통증, 가장 중요한 가격, 요거에 맞춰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한 거거든요. 6위부터 한다면은 얘가 제일 비싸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가성비는 좀 떨어져요. 그 다음에 5위는 얘는 통증이 내가 보기에는 여기 모든 것 중에서 제일 아파요. 그 다음에 3위는 얘는 아예 통증 없게 시술할 수 있어요. 가격도 훨씬 쌉니다. 1, 2위는 제가 보기에는 공동 1, 2위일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일타의사 박영진입니다.
요즘 레이저 리프팅 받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원장님도 레이저 시술 받으시나요?
엄청 많죠. 네. 저도 가끔 수술합니다. 좋아해요. 안 아파서. <laughs> 네. 아픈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안 아픈 거 위주로 많이 합니다. 안 아프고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는 걸 많이 해요. 물론 저는 좀 가격을 덜 생각하긴 해요. 제 거니까.
근데 리프팅 시술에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되게 종류가 다양하죠. 네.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일단 리프팅은요, 레이저 리프팅만 생각하시는 게 조금 많기는 해요. 흔하니까. 근데 리프팅은 효과를 보고 대, 중, 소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근데 레이저 리프팅은요, 사실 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더 많이 쓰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중과 대가 있거든요. 대는 말 그대로 수술, 거상, 되게 크죠. 수술로 하는 거기 때문에 회복 기간도 길고 대신 그만큼 효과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저 생각에는 한 60에서 70대 이상 분들만 해야 돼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는 흉터. 이제 리프팅 거상을 이렇게 잘라서 해요. 그럼 이 선 따라서 흉터가 좀 생길 수가 있어요. 흉터가 생기면 사실 보기도 안 좋고 수술한 티가 너무 나잖아요. 근데 요즘 트렌드는 뭐예요? 티 안 나게 예뻐지는 거. 근데 티가 나면은 아무리 예뻐져도 수술한 티가 나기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 거상을 하려면 우리가 피부와 이제 근막층을 뜯어야 돼요. 분리를 시키고 그 다음에 잘라가지고 당겨서 이어 붙이는 거거든요. 근데 피부와 근막층을 띄었다는 거는요, 다시 얘를 붙여야 되잖아요. 그 사이에 흉터가 생길 수 있어요. 60, 70대는 그나마 흉터가 좀 덜 생겨요. 재생이 잘 안 되니까. 근데 재생이 안 된다는 거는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흉터는 덜 생길 수 있지만 우리가 이거를 띄는 순간 피부와 근막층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것 중에는요, 혈관과 신경이 있어요. 근데 분리한 과정 중에서 혈관과 끝신경이 상해요. 얘가 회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혈관이 회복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양분 공급이 안 돼요. 그렇다는 거는 더 빨리 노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오히려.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즉각적으로 좋아졌죠. 근데 노화가 가속이 돼요. 그러니까 60, 70대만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이때 노화가 가속이 되더라도 많이 안 남았거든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렇게 막 노화의 이제 시기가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때 이제 해야 되는 이유고요. 왜냐 일생에 딱 한 번만 추천드려요. 이거는 막 두 번, 세 번 이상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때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중 같은 경우에는 실리프팅, 레이저보단 강하지만 수술보단 좀 약한 중간 정도의 단계. 그래서 나는 좀 강력한 효과는 얻는데 흉터도 싫고 오랫동안 회복하는 기간도 싫다. 실리프팅이 제일 추천됩니다. 실리프팅은 이제 보통 두 가지 실로 나눌 수 있어요. 녹는 실, 그리고 안 녹는 실이 있어요. 근데 안 녹는 실을 예전에 좀 쓰긴 했거든요. 좀 효과가 오래 간다 해가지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갈고리가 달려있는 실들이 있어요. 이 실을 이용을 해서 우리 피부에 이제 조직 있죠. 잡아요. 꼬집어요. 꼬집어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근데 안 녹는 실을 쓰잖아요. 문제는 이 끝부분이 좀 얇잖아요. 아무래도 갈고리니까 얘가 마모가 돼요, 시간이 지나면은. 그러면은 사실 안 녹는 실임에도 불구하고 이 줄기만 안 녹고 여기 끝에 가지는 약간 약해져요. 그럼 힘이 약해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면은 피부, 근육, 지방, 뼈는 변해요. 근데 얘는 안 변하죠. 얘가 다른 부위에 이동을 해버려가지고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물 반응을 유발하거나 염증을 유발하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막 찔려서 나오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거의 안 씁니다. 요즘에 이제 녹는 실을 가장 많이 써요. 근데 녹는 실도 종류가 좀 되게 많아요. 한 네다섯 가지 되는데 가장 많이 쓰는 거는 PDO라고 하는 이제 폴리디옥세인이라는 성분을 가장 많이 쓰는데, 이 이유가 뭐냐면은 안전하고 탄성이 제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부서지고 표정의 변화에 따라서 어느 정도 탄성이 있어가지고 움직임을 상쇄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것도 하고 적정 기간 동안 유지가 돼요. 그래서 얘는 6개월에서 한 12개월 정도 있다가 녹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안전한 재료예요. 사실 우리가 미용에서 사용하는 재료 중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얘는 원래 이제 심장 봉합사라고 해서 심장을 꼬맬 때 쓰던 실이에요. 이 실은 실이 꼬매진 주변 주위로 콜라겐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부위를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피부에도 콜라겐을 더 만들어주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심장에 쓰니까 얼마나 안전한 재료를 쓰겠어요. 가장 안전한 재료를 써야겠죠. 그래가지고 제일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리프팅 실의 거의 90%는 PDO라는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리프팅은 이러한 목적으로 많이 쓰고요. 오늘 알아본 이제 레이저 리프팅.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좀 약해요. 근데 어느 정도 좀 효과를 낼 수 있고, 레이저 리프팅의 기본적인 원리는 뭐냐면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열을 줍니다. 어디에? 진피층과 지방, 근막층에. 이 세 층에 이제 열을 가해가지고요, 미세 상처를 받는 거예요. 미세 상처를 입으면 우리 피부는 뭐를 해요? 재생을 하죠. 이 효과를 이용을 해가지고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리프팅 레이저라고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레이저 리프팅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사실 레이저 리프팅은요, 잘못된 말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리프팅 장비를 보통 보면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고주파, 두 번째는 초음파, 세 번째는 진짜 레이저. 얘는 레이저가 아니에요. 레이저는 무슨 뜻이냐면요, 가시광선의 파장을 이용해서 피부 안에 흡수시켜가지고 효과를 나타내는 게 레이저예요. 근데 고주파, 초음파는 빛의 파장을 이용하는 게, 초음파는 초음파를 이용하고 고주파는 전기 자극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레이저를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약간 대명사처럼 그냥 편하게 일반인들이 그냥 레이저 리프팅 이렇게 부르는 것 뿐이에요. 이 세 가지 원리를 좀 보게 해보면요, 요거는 피부층을 놓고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가 표피, 진피, 지방, 근막 있고 근육이 있어요. 그래서 봤을 때 우선 고주파. 고주파는 레이저 대부분이 진피에 들어가요. 원래 표피부터 들어가는데 이제 고주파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monopolar, bipolar, unipolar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분류하는데, 고주파 중에서 monopolar라고 단극성이라고 하는 건요, 뒤에 꼭 판을 붙입니다. 한쪽에서 이제 한쪽 극으로 흐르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극으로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판을 붙여야만 고주파가 흘러요. 그래서 그 고주파가 전기가 흐르면서 이제 원래 표피부터 흘러요. 표피에는 우리가 쿨링을 합니다. 왜냐면 표피는 사실 재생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부위예요. 화상을 많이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표피는 차갑게 쿨링을 하고 진피의 에너지가 집중되게 해요. 왜냐면 고주파는 물이 있는 곳엔 다 들어가요. 근데 진피가 사실 물의 함유량이 제일 많기 때문에 진피에 가장 많이 집적이 되기 위해서 진피에 타이팅을 시키는 게 보통 고주파라고 하는 거고요. 초음파는 HIFU라고 해가지고 특정 부위에만 넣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가장 흔하게는 1.5mm, 3.0mm, 4.5mm 대표적으로 이걸 가장 많이 써요. 1.5mm는 거의 이제 진피층, 진피 약간 좀 끝층, 동그랗게 점이 맺히게 해요. 3.0mm는 보통 지방층, 이렇게 점이 맺히게 하고, 4.5mm는 이제 근막층. 물론 이거는 이제 피부나 얼굴 두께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이 사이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 여기 끝에만 맺히는 거예요. 일종의 약간 돋보기 같아요. 그럼 햇빛을 받으면은 이렇게 맺히죠. 여기에 손 대면 뜨겁나요? 안 뜨겁죠. 여기가 여기만 뜨겁잖아요. 똑같아요. 초음파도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맺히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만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는 세이브가 됩니다. 그래서 초음파는 쿨링이 필요가 없겠죠. 왜냐면 원하는 위치에 넣기 때문에 초음파는 쿨링이 거의 없어요. 이 한 개의 응고점이 되게 강하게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레이저 같은 경우는 빛의 파장을 이용하잖아요. 빛의 파장 따라서 보통 깊이가 달라요. 요만큼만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요만큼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요만큼 들어갈 수도 있어요. 빛의 파장에 따라 가지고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표피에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레이저 리프팅은 대부분 다 쿨링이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레이저 리프팅입니다. 시술명, 장비명, 추천 대상, 원리, 통증, 가장 중요한 가격, 요거에 맞춰가지고 좀 이제 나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한 거거든요. 제일 대표적인 것들, 써마지, 울쎄라, 올리지오, 티타늄, 아 진짜 많네. 튠페이스라는 튠, 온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올타이트, 이렇게 이제 장비들을 좀 대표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거보다 훨씬 많은데 이게 좀 대표적이기 때문에 이걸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 가장 많이 하는 유명한 써마지, 이거 되게 오래됐어요. 지금 1세대부터 4세대까지 나왔거든요. 일단 원리부터 설명드릴게요. 이거 고주파예요. 그래서 아까 고주파 말씀드렸죠? 전기의 자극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전류를 흘려들여서 물이 많은 부위에 에너지가 이제 생기게끔 해가지고 열을 올려서 상처를 내는 효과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극성, monopolar, 한 극에서 한 극으로 흐르게 하는, 추천 대상은 피부 탄력이 떨어진 모든 사람들, 대신 피부 두께가 좀 있는 분들은요 효과 좀 떨어져요. 그래서 피부가 좀 얇거나 약간 좀 주름이 많으신 분들은, 탄력이 떨어진 분들이 하시면 효과가 좋고요. 통증은 좀 있습니다. 얘는 물론 이제 강도 따라 좀 달라요. 보통 얘를 한 레벨 2에서 3으로 쓰거든요. 통증 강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격은 엄청 비쌉니다. <laughs> 얘가 제일 비싸요. 모든 레이저 리프팅 중에서. 일단 기계값도 비싸요. 팁값은 더 비싸요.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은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비쌉니다. 근데 유명해요.
솔직히 말하면은 가성비는 좀 떨어져요. 저는 굳이 써마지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효과 괜찮아요. 대신 아파요. 그래서 수면을 많이 하는 거예요. 울쎄라 초음파입니다. 딱 돋보기처럼 한 부위를 탁 싸가지고 열을 강하게 주는 거기 때문에 피부 탄력 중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떨어졌는데 근막이 좀 약해져가지고 근막이 탄력을 좀 잡아줘야 되는 분들을 하고, 볼륨이 좀 많은 분들, 그럼 지방을 좀 타겟팅해서 지방을 줄일 수 있어요. 볼륨이 좀 많은 분들은 울쎄라를 통해서 볼륨을 좀 줄여줘야 돼요. 우리가 볼륨도 너무 많으면은 안 예뻐 보거든요. 그래서 볼륨을 좀 이제 많이 줄여야 되는 분들은 울쎄라, 그 다음에 근막 tightening을 시켜줘야 되는 분들도 울쎄라 해주는 게 좋고요. 얘는 통증 써마지보다 더 아픕니다. 네, 얘는 더 아파요. 얘는 통증이 내가 보기에는 여기 모든 것 중에서 제일 아파요. 얘도 가격이 좀 비싸요. 근데 울쎄라만큼은 아니에요. 유일하게 우리가 피부층을 보면서 시술할 수 있는 유일한 초음파예요. 다른 것들은 피부층을 보면서 할 수가 없는데 얘는 보는 초음파가 달려 있어가지고 사람마다 피부 두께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위에 맞춰가지고 쏠 수 있는지를 정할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좀 다른 거는 그 아까 말씀드린 응고점 있잖아요. 가장 정확해요. 가장 균일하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원치 않은 부위에 시술하는 거를 피할 수가 있어요. 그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은 부작용을 줄일 수 있어요. 가끔가다 초음파하고 나서 볼패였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원치 않은 부위에 들어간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 부위는 지방이 빠지면 안 되는 부위인데 지방에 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볼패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울쎄라가 저는 초음파 중에서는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리지오 고주파입니다. 고주파 중에서도 단극성, 써마지랑 사실 같고요. 최초로 나온 써마지의 이제 카피 장비이기 때문에 얘도 추천 대상은 피부 탄력이겠죠. 근데 올리지오는 써마지랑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써마지는 한 번 한 번 띄엄띄엄 써야 되는데 얘는 연속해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속도가 빠르고 연속해서 나온다는 건 움직이면서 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열을 좀 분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통증이 훨씬 적어요. 그래서 얘는 아예 통증 없게 시술할 수 있어요. 가격도 훨씬 쌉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가격으로 이거 3번 받는 게 사실 저는 또 효율적이라 생각을 해요. 무조건. 그런데 이제 더 자주 와야 되긴 하겠죠. 그 다음 티타늄, 유일한 이제 레이저 리프팅인데 파장이 3개가 있어요. 755, 810, 1064. 이거에 따라서 약간 얕고 조금 더 깊고 <laughs> 조금 더 깊고 깊이가 이제 근막층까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대신 이제 초음파처럼 딱 잡아가지고 해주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tightening 시켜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꼭 쿨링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표피 쿨링이 들어가고요. 피부 탄력이 떨어진 사람에게 좀 좋은데 좀 즉각적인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좀 급하신 분. <laughs> 통증은 사람마다 좀 달라요. 내가 좀 피부가 어둡다 그럼 좀 더 아프고, 피부가 밝다 라고 하면 좀 덜 아파요. 왜냐하면은 이게 빛의 파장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7호 원래 색소 파장이거든요. 색소에도 잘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색소가 많으면은 더 많이 <laughs> 들어가요. 더 아파요. 남자들이 더 아파요. 왜냐? 제모하는 레이저랑 같은 파장이거든요. 그래서 털이 많은 분들 되게 아파요. 진짜 아파요. 제모도 되기 때문에 이중의 효과를 볼 수 있고 피부 톤도 좀 밝아져요. 왜냐하면은 색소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급하신 분, 피부 톤도 좀 같이 개선 원하시는 분, 그런 분들은 티타늄이 좋은데 그 대신 이제 통증은 약간 적은 거에서 많이 아플 수 있다. 가격은 조금 비싼데 뭐 울쎄라 써마지보다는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단점은 한 가지 뭐냐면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효과 지속기간이 좀 짧아요. 이게 지속기간이 짧은 건지 아니면은 즉각적으로 좀 강하게 느껴가지고 상대적으로 짧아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주 해야 된다는 단점? 그런 게 있고, 튠 같은 경우에는 고주파도 있고요, 초음파도 있어요. 두 가지가 같이 달려있고 피부 탄력과 볼륨 동시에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통증도 사실 그렇게 없어요. 얘도 통증 되게 적은 편이거든요. 고주파가 monopolar가 아니고 unipolar라고 하는 장비예요. 유니폴라가 좀 독특한 장비인데 얘는 극이 없어요. 극이 없는데 밑으로 쭉 내려와요. 그래서 얘는 근막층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나는 좀 부드러운 리프팅을 좋아한다, 좀 천천히 통증 없이 약간 어느 정도 효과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좋아요. 그래서 통증에 <laughs> 취약하신 분들이 툰을 하면은 아예 안 아파요. 이거 아예 안 아파요. 가격은 얘도 한 티타늄이랑 비슷비슷해요. 가성비는 조금 떨어져요. 근데 나는 통증 너무 개복치여가지고 통증 있는 거 아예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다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옛날에 설명 한번 드렸는데 조금 얘는 좀 달라요. microwave라고 해서 극초단파, 좀 신개념이죠. 두 가지 팁이 있어요. 3mm와 7mm 팁이 있기 때문에 툰과 비슷해요. 그래서 피부에도 잡을 수 있고 볼륨을 줄일 수도 있어요. 그 대신 울쎄라 이런 장비보다 근막층이 좀 덜 들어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했을 땐 통증 아예 없거든요. 열에 좀 뜨거운 거 약하신 분들은 통증은 조금 느끼시더라고요. 그리고 가격은 튠보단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장점은 뭐냐면은 피부나 얼굴 크기나 종류에 따라서 맞춰서 에너지를 설정해가지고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 그거의 장점이 있고 통증이 생각보다 적고 그 다음에 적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좀 전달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요즘은 최근 나온 올타이트라는 장비인데 고주파예요. 툰과 같은 파장대의 이제 유니폴라 장비입니다. 근데 툰과 좀 다른 게 있어요. 쿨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파워를 급격하게 많이 올립니다. 튠보다 훨씬 강력한 파워를 내요. 온다도 한 200W까지 나오거든요. 얘도 200W까지 나와요. 되게 강력한 거거든요. 보통 온다 200W까지 잘 안 써요. 그래서 얼굴 했을 땐 140에서 100W 왔다 갔다 사이 하거든요. 올타이트는 200W를 다 써도 상당히 통증이 거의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빠르게 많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에너지를 전달할 때 킬로줄로 얼마만큼 넣느냐를 표현을 해요. 써마지를 한 600샷 정도 하면요, 한 50kJ 들어가요. 30분 정도 걸려요. 3, 40분. 올리지오 같은 경우에는 움직일 수 있잖아요. 좀 더 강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한 60에서 80kJ 정도 들어가요. 한 2, 30분. 티타늄은 60에서 80kJ 들어가거든요. 얘도 한 2, 30분 걸려요. 튠은 <laughs> 60kJ 하려고 하면은 한 40분 걸릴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온다 같은 경우에는 60kJ 하려고 하면은 15분. 얘는 60kJ 하려고 하면은 제가 보기엔 10분도 안 걸려요. 한 8분이면 할 거예요. 제일 빨라요. 근데 통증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온다랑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유니폴라의 장점은 뭐냐면요, 다른 이제 monopolar 이런 장비보다 조금 더 깊게 들어가요. 표피는 이제 쿨링을 시켜줘요. 안 들어가겠죠? 지방에는 물이 거의 없어요. 거의 안 들어가겠죠. 그럼 어디에 들어가요? 여기 진피에도 들어가고 근막에도 들어가요. 그래서 두 가지 층을 다 잡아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강력하게 잡아줄 수 있고, 빠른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옛날에는 온다만 <laughs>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올타이트만 해요. 왜냐면 훨씬 빠르거든요. 훨씬 빠르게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통증이 생각보다 되게 적어요. 가격은 온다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 가격대로 했을 때 다른 것보다 거의 에너지를 1.5배 정도 많이 써요. 시간은 더 적게 걸리면서. 그래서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장비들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주관적인 순위 같은 거 혹시 정해주실 수 있어요?
네. 이게 순위가 좀 애매한데, 일단은 순위를 정하면은 한 개는 논외로 칠 거예요. 한 개는 순위를 안 매길 거고, 6위부터 한다면은 개인적으로는 써마지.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가성비가 좀 떨어져서 그냥 넣는 거예요. 효과가 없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5위는 튠. 왜냐면은 효과가 없진 않은데 굳이 통증 때문에 얘를 선택하면 비효율적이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튠을 좀 5위로 놨고요. 네 번째는 올리지오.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효과, 그리고 통증도 그렇게 많이 없게 할 수 있는, 물론 시술자 따라 참 차이는 있지만 할 수 있는 리프팅 레이저라 보시면 돼요. 3위는 티타늄. 이거 좀 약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효과는 좋아요. 효과는 좋은데 사람마다 통증 차이도 너무 심하고 얼굴을 좀 타요. 남자들 피부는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효과가 좀 떨어지는 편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 그리고 느끼기에는 즉각적인 효과는 뛰어나지만 좀 장기적인 효과는 좀 떨어지는 편인 것 같아요. 1, 2위는 제가 보기에는 공동 1, 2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온다와 올타이트 같이. 왜냐하면은 짧은 시간 안에 통증 없이 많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고 효율적이고 가성비도 괜찮아요. 그래서 1위인데 다만 온다처럼 얼굴형에 맞춰가지고 시술하기는 좀 어렵다. 온다는 왜냐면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내가 그 팁에 맞춰가지고. 그게 사실 장점이 좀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tightening을 원하면은 올타이트가 좋고, 얼굴에 약간 종류에 맞춘 거를 원하면 온다가 좋다. 거기에 제가 또 순위 안 넣은 게 있죠. 그거는 왜 안 넣냐면은 울쎄라는 별개예요. 피부 tightening에서 얘를 전체적으로 막 600샷, 900샷 쏘는 건 좀 비효율적이에요. 왜냐면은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 넓은 면적을 빠르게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데 얘는 점 하나씩 찍어야 돼요. 이거를 막 다 이만큼 만들려고 하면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근데 근막을 정확하게 타겟팅한다. 근막을 얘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요. 근막은 사실 우리가 타겟팅을 해가지고 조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주기적으로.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1년에 한 번 최소 울쎄라 무조건 하라고 해요. 모든 사람 다. 왜냐면 근막은 당겨야 되거든요. 근막을 강하게 당길 수 있는 애 울쎄라밖에 없어요. 대신 4.5나 3.0mm 팁을 이용을 하는데, 저는 막 되게 많은 샷 하라고 하지 않아요. 한 300샷에서 600샷 정도 있잖아요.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씩만 하고요. 근데 물론 피부 탄력 따라 좀 떨어지겠지만 근막 타겟팅해서 하고, 나머지 피부 탄력은 이런 거로 잡으면 돼요. 그게 사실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울쎄라를 하시는 건 했기 때문에 얘는 순위 안 넣었어요.
오늘 이제 레이저 리프팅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레이저 리프팅이 너무도 종류가 많고 도대체 어떤 거를 해야지 내 얼굴에 맞을지, 그 다음에 어떤 게 가성비가 괜찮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약간 깔끔하게 대표적인 이제 장비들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요. 이게 도움이 되셨기를 좀 바랍니다. 그래서 레이저 리프팅을 하러 가실 때 이거를 영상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떤 레이저 리프팅을 받을지 한번 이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혹시나 레이저 리프팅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나 이제 시술 받으러 가야 되는데 뭐 받으러 가야 될지 궁금하신 지인분들이 있다면은 이 영상 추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